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가 발생한 지도 벌써 어, 만 이 년을 넘어서고 이제 삼 년째 들어갑니다. 그래도 어, 대도시나 서울이나 이런 쪽에는 많은 분들이 코로나가 그렇게 바로 죽음에 어, 빨리 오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감염이 되더라도 어, 내 몸을 스쳐 지나가는 것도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어, 코로나 발생할 이 년 전에는 많은 분들이 민감하게 공동주택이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한 분이 그쪽에 어디 발생했다고 소문을 들으면 거기가 어디냐 그래 물으면서 굉장히 염려하는 모습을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어, 조선시대 때 어떤 염병이 걸리면 어느 그 염병 걸린 분들을 어, 어, 격리를 시켜놓고 그분들을 어, 단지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어, 또 어떤 데는 먹을 거 줬긴 줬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지만 오랫동안 방치해 놓으면 그들은 어, 코로나를 이기면 아니면 염병을 이기면 그들은 살아나고 안 그러면 거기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 격리시켜 놓고 어, 외부인과 단절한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때는 조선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도시나 우리 그 서울이나 우리가 이 년 전의 모습과는 많은 분들이 깨달았고 코로나는 별게 아니다. 결국은 우리가 독감보다도 더 우리가 그렇게 어, 죽음에 이르는 그런 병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는 많은 것을 경계를 풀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지방 소도시 그리고 농촌마을에 여행을 한 이 년 동안 하면서 느낀 점은 아직까지 그들은 어, 대도시나 서울이 초기에 코로나를 맞은 것처럼 굉장히 경계하고 코로나가 마치 죽는 병처럼 그렇게 여기고 어, 특별히 제가 듣기로는 뭐 명절 때 어, 자기 아들, 딸들하고 가족들이 와도 이웃 간에 굉장히 냉혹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또 심지어는 어, 모르는 분들이 그 집에 왔다 하면 이웃에 신고까지 하는 그런 어, 사례를 들었습니다. 어, 거기에는 물론 어, 시골에 계신 분들이나 지방 소도시에 있는 분들은 어, 많은 분들이 공중파만 보고 티비만 보고 어, 그들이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어, 마치 코로나가 죽음, 바로 죽음에 이르는 병처럼 어, 이렇게 행동하고 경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 그래도 지방 소도시나 농촌 마을은 어, 많은 도시민들이 찾아뵙고 아들, 딸이 자유롭게 왕래하면서 어, 그 도시를 또 관광으로 개발하고 또 친근한 도시로, 친근한 지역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 아직까지도 이 년 전 어, 우한폐렴 코로나가 발생할 때 그때처럼 아직까지 그런 관념을 가지신 우리 농어촌, 우리 어, 안 그러면 소도시, 만 명 이하의 소도시들이 많음을 느꼈습니다.
어, 제가 부탁드리건대 그 행정관청에서도 좀 되도록이면 코로나가 그렇게 아주 심각하게 죽음에 이르는 병은 아니라는 것을 좀 인지시켜 주시고요. 그렇게 어, 그들을 경계하고 힘들게 만드는 그렇게 어, 어떤 제도나 어떤 그걸 좀, 좀 풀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제가 농어촌 지역 어, 그리고 지방 소도시를 여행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 방송을 보시고 어, 내용이 좋다고 그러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제 구독자가 되어서 어, 매일매일 제가 어, 이렇게 내용을 서로 나누는 내용들을 서로 바로 보시고 또 리플도 달아주시고 서로 의견을 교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배두성티비의 배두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